안녕하세요. 소중한올입니다. 제가 건강상의 이유로 탈모조합약을 안 먹은 지 수개월이 지났는데요. 어, 한 육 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 근데 눈에 보이는 변화들이 있어서 좀 신기하기도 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사실 약을 끊는 순간부터 머리는 뭐 다시 빠질 거라는 생각을 하기는 했지만 어쨌든 약을 시작한 게 너무 간절한 마음에 약을 시작했었고 그렇기 때문에 또 조합약 먹은 거에서는 후회는 없어요. 어쨌든 좋아지기는 했으니까요. 이제 조합약 끊고 난 후 지금 느낀 점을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얼굴에 난 털이 조금씩 줄어들었어요. 제가 약 먹고 나서 얼굴이 진짜 온 얼굴이 다 털로 뒤덮여가지고 얼굴 레이저 제모도 한 열 번인가 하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레이저 제모를 해도 약을 계속 먹으니까 완전히 안 자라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군데군데 듬성듬성 털이 계속 자라기는 했어요. 그리고 여기 이 눈 밑에 피부는 얇아서 제모를 안 해주셔서 눈 밑에 여기는 진짜 뭐 거울로 봤을 때도 진하고 차에서 거울을 보면은 햇빛에 되게 비치잖아요. 그럼 여기가 진짜 시커멓었거든요. 근데 약을 끊으니까 털이 점점 안 보이기 시작했어요. 근데 이게 어, 숱이 빠진다 이런 느낌보다는 얇아지면서 새로운 털이 좀 안 자라는 느낌? 그래서 지금은 거의 안 보여요. 조금 보여요. 눈썹이나 속눈썹도 조금 얇아진 느낌이 들어요. 얼굴 쪽을 현미경 촬영한 영상인데요. 레이저 제모를 하고 난 후에 찍었던 영상이어서 짧은 털들이 많이 보이는데 두께가 조금 더 두꺼운 느낌이 들기는 들어요. 제모 후라 그런지 털이 좀 타서 꼬부라진 것도 조금 보이고, 얘는 예전에 영상에서 다 보여드렸던 영상이기는 한데 찾아보시기 힘드시니까 비교를 위해서 찍어놓은 <laughs> 영상을 다시 재탕했어요. 자, 이게 최근 저의 얼굴인데요. 털이 조금은 보이긴 하지만 비교가 그래도 아까보다는 되시죠? 비어있는 모공이 제일 많고 털이 난 곳도 새로운 털이 아주 얇게 자라는 정도로만 보여요. 그런데 원래 이렇게 모공이 크게 보이는 건지 약을 먹어서 커진 건지 좀 모르겠어요. 아, 약 먹기 전부터 현미경 촬영을 해볼 걸 그랬어요. 약 먹고 나서 사실 남자 피부처럼 모공이 확 커지기는 했었어요. 근데 지금도 그 모공이 다시 작아지지는 않더라고요. 그럼 두 번째, 몸의 털도 조금씩 얇아졌어요. 예전과 비교하면 지금은 제모를 이제 안 하고 있는데요. 뭐 팔, 다리, 털이 좀 길게 나기는 하지만 요즘에는 진짜 얇아서 보이진 않아요. 그리고 가슴이나 배 등에도 이렇게 털이 약간 이런 방향으로 좀 자랐거든요. 이렇게 털이 자란 게 좀 보였었는데 그게 거의 옅어졌어요. 그리고 털 자체가 좀 가늘고 약하다? 좀 이런 느낌이 딱 들어요. 약을 먹었을 때 제일 먼저 털이 올라왔던 부분이 바로 이 손등이었고요.
제가 정말로 팔다리에는 털이 너무 없어서 피부가 정말 부드러웠었는데 허벅지도 모공이 커지면서 털이 자라고 종아리도 모공이 엄청 커지고 두껍게 털이 자라더라고요. 원래는 모공이 저렇게까지 심하게 보이지 않았었어요. 그래서 이런 몸의 변화가 너무 무섭긴 했지만 머리만 튼튼하면 되니까 약을 꾸준히 먹었었습니다. 현재도 완전히 없어진 건 아니지만 털이 정말 얇고 힘이 많이 없어졌어요. 팔 쪽은 거의 안 보이는 정도인데 손등은 넓어진 그 모공 사이로 얇은 털이 아직은 조금 많이 보여요. 손등에서 팔로 내려갈수록 털이 안 보여요. 이제 허벅지 쪽은 거의 털이 안 자라고요. 신기하게 무릎에 털이 길게 자-, 자라더라고요. 다리 모공도 예전보다는 좀 줄어든 것 같죠? 많이 안 보이죠? 그다음 세 번째, 줄었던 생리양이 좀 늘기는 했는데 어, 약 먹기 전처럼 다시 생리양이 많아지지는 않더라고요. 예전에는 뭐 사, 오일은 기본으로 하고 양도 좀 많은 편이었는데 지금은 삼 일이면 끝나요. 삼 일째에는 양이 거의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이게 나이 때문인가 라고 하기에는 이 년 만에 이렇게 양이 주는 게 좀 말이 되나 싶어요. 조합약을 여자한테 추천해주지 않는 이유가 이런 것 때문이구나 싶더라고요. 그러니까 인터넷에서 이유를 찾아봤더니 조합약을 먹을 때 미녹시딜하고 스피로노락톤이라 그러죠? 알닥톤, 이렇게 약을 주시는데 스피로노락톤이 남성 호르몬의 자리를 차지해서 남성 호르몬이 제 역할을 못하게 해서 남성형 탈모 치료에 도움을 줄 수 있는데 여자는 그게 무월경이나 생리불순이 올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생리를 아예 안 하고 뭐 한 달을 건너뛰거나 이러지는 않았는데 양이 뭐 하루 이틀이면 끝나고 막 이랬었어요. 약 엄청 열심히 먹었을 때는. 약을 먹었을 때만 해도 그래, 머릿수 넘는 골룸 엄마가 될 바에야 그냥 애를 낳지 말아야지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가벼운 마음으로 사실 약을 먹었는데 어, 생리양도 줄고 또 산부인과 갔더니 그게 조합약 때문이라고 하고 예전에는 없었던 다낭성 난소증후군 또 자궁근종 막 이런 게 생기니까 어, 나 이러다가 불임되는 거 아닐까 하고 좀 무섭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좀 머리가 가늘어지고 얇아지는 느낌, 또 많이 빠지는 느낌이 들어도 조합약은 먹지 않고 있습니다. 알닥톤 빼고 미녹시딜만 소량으로 한번 먹어볼까 생각 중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요한 머리에 대한 얘기를 할 건데요. 생각보다 머리숱을 확 줄였다 이런 느낌은 사실은 안 들었는데 어, 뭐 지난 영상에서 로게인폼 후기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두피에 기름이 되게 많아졌어요. 그리고 제가 예전에는 두피열이 많아서 머리가 되게 빨갰거든요, 두피가. 근데 그거는 없어졌는데 그래도 너무 기름지고 두피가 안 좋아서 이게 로게인폼을 많이 써서 그런 건지 약을 끊어서인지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머리도 요즘은 좀 많이 빠지는 느낌이 들기는 해요. 특히 그런 얇은 머리가 좀 숭숭 빠져요. 그리고 이제 좀 햇빛에서 비춰보면 다시 약간 이런 데가 연모아라 그러죠? 머리가 이렇게 얇게 얇게 이렇게 뜨는 것처럼 보이긴 해요. 이제 그게 다시 시작이 되는 듯한 느낌? 그래서 너무 무서워요. 지금 로게인폼도 바르고 있고 먹는 영양제로는 이제 기본적인 마이녹실에스나 멀티비타민, 마그네슘 뭐 이런 거 챙겨 먹고 있는데 혹시 또 추천해줄 만한 영양제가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모두 풍성해져요. 안녕.